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 플레이할 챔피언은요, 다른 게 아니라 포로왕 꿀챔. 자, 여러분들께 진을 한번, 포로왕 꿀챔으로 진을 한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민무직 축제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자, 어디 어디 한번 가보자. 예, 많은 poking챔이 재밌긴 한데요. 진이 그 중에서 제 가장 취향하고 비슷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진을 한번 추천해 드릴게요. 뭐야? 엄마죠? 저 안에서 계속 피하는데? 저거 들어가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들어가 될 것 같기도 한디, 이게 나중에 되면은 여러분들 덫으로 암살하는 게 진이 더 좋은 거 아세요?
날 보면 무슨 생각이
자, 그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뭐야, 나 이거 왜 맞았어? 예, 뭐야, 너 미쳤냐? 아니, 미친. 이상한 애가 있는데? 야, 이지 조심, 이지 조심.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자, 이제 내주고 다른 사람 잡았으면 이득이야. 괜찮아. 할만해.
예술을
오케이, 다 피하고. 자, 저거 누구 밟아라. 자, 또 스턴을 걸어주마. 아무도 안 밟니? 짜! 애니 안 맞았어, 저게? 나 애니 맞았을 줄 알았는데, 근데. 오케이. 포로도 맞았고. 근데 상대팀 진이랑 그게 너무 좀 빡세다. 진이랑. 상대 poking 좀 많다. 아, 선마는 W 선마부터 할게요. 왜냐, 우리 팀에는 소나가 있잖아. 야야, 왜 따끔따끔합니다. 이런 건 원래 걸어서 피해주는 법이지.
포로왕을 소환했습니다.
포로 지금 잡으면 돼. 잡으면 돼. 잡으면 이득. 오케이! 여기는 카타리나 미친 것 같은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케이! 카타리나 잡혔어, 잡혔어. 내가 신경 쓰지 않아도 돼. 오케이, 저것도 잡았고.
아군이 포로왕을 쫓아냈습니다.
오케이. 아, 여기 포로 근처에 있으면요, 힐이 되거든요.
포로왕을 소환했습니다.
아, 가만히 옆에 받아서 있으면서 힐 좀 받읍시다. 아! 야! 너무 하는 거 아니야? 힐 좀 받으려고 그랬는데? 아, 저 꿀인데. 아, 저 꿀인데.
카타리나가 미쳐 날뛰는 것 같긴 하지만, 아, 나 옷이 하나도 없어. 이게 뭐야. 자, 이거 사죠.
난 목소리로
자, 저는 쿨감을 중시하기 때문에, 뭐야, 나 근데 왜 W 아직도 안 찍혔어. 쿨감을 중시하기 때문에, 자, 쿨감템부터 가지죠. 정신학 팔자가 아주 꿀템입니다. 여기서 마나가 부족하지가 않아. 정신학 팔자 가면
적팀이 포로왕을
이 누구 밟으면은 밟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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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밟아라. 너무, 너무 빨리 썼어요. 너무 빨리 썼다. 아, 놓아. 저거 아쉽다.
삶의 충분히
오케이, 초가스 맞췄어요. 초가스 맞췄으면 됐지 뭐. 자, 한 팀 중에서 맞출 사람이 이즈리얼? 저 너무 아쉬운데?
제압되었습니다.
잡혔어! 야, 잡았어! 나 몰래 잡았냐? 역시 죽은 불꽃 소나기. 아니, 죽은 불꽃 손길. 간다! 게리님의 기운을 받아! 메라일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아! 아, 저거 너무 아쉽다. 아, 아쉽네. 뭐야, 이즈리얼은 어디서 죽었습니까? 설마 저기 안으로 들어간 거 아니겠죠? 나한테 올 거야. 이제 나한테 올 거라고.
내 관계자 항상
빵! 야하! <laughs> 자, 덫도 미리미리 깔아줍시다.
성진입니다.
덫을 한 군데 까는 걸 선호합니다. 뭐야, 왜, 니들 왜 그래? 야, 니들. 오케이! 킬은 내 거당.
적팀 포로왕을 아군이
왜 이러세요? 아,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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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빵! 나이스! 야, 우리들이 협동이라면 뭐든지 할 수 있어. 야, 힐 좀 주세요. 소나님. 야, 소나 어디 갔어? <laughs> 소나님, 전 소나님을 기다리고 있어요.
이 연기는 멈출 수 있어.
이씨, 저거 잡아, 야, 저거 잡아. 그냥 대놓고 쭉 들어오네.
당했습니다.
자, 정찰 나왔어. 자, 킬도 많이 먹고 정찰 탈자도 나왔고.
아군이 포로왕을 처치했습니다.
이렇게 포로왕 쫓아냈는데, 타워가 너무 빨리 밀렸다. 근데 두 번, 약간 두 번에 걸친 접전이 너무 이즈리얼 겁나 불쌍하네.
공연은
적을 처치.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일단 CS 먹어주면서
아름
CS 먹는 것도 중요하지. 튼튼튼. 방갈룬 다 방갈룬 들었거든요. 오케이.
자자자, 이즈리얼 AP 같은데 내가 보기에는? 그치, AP지? 이런 길목에 딱 깔아주면은 오면 무조건 걸린다고. 빵! 아무도 안 맞았네? 사람 무한하게 시리. 궁은 이거 원래 제가 스마트키 쓰는데 그 럼블궁 쓰다가
포로왕을 소환했습니다.
이게 스마트키에서 그 일반으로 바꾼 것 같거든요. 럼블궁 같은 섬세한 그거는 이게 필요합니다. 스마트키 아닌 거임.
계속
아니야, 계속 써줘야 되겠다. W. 빵! 빵! 빵!
쫓아내
빵! 야하! 야, 바루스 같은 애들은 사라져야 될 필요가 있어. 야, 바루스 같은 나쁜 애들은 사라져야 돼. 아, 내가 맞았어. 자, 3, 2, 1. 그냥 초가스 맞출걸! 아, 그냥 초가스 맞출걸. 그냥 초가스 맞출걸. 빵! 아, 타워 부숴야 되는데, 아, 이러면 타워를 못 부수잖아. 빵! 아, 빵 먹고 싶, 아니. 오케이, 나이스. 야, 빨리 없애야 돼.
포로왕을
잡을 수 있어. 야, 잡을 수 있어.
제압되었습니다.
잡을 수 있어. 나이스! 아하! 아, 이거 안 죽으면 돼. 야, 이 poking 챔피언의 무서움을 보여주마. 어야! 보식이라니! 내가 잡았는데? 근데? 야, 야, 그런 거 함부로 쓰는 거 아니야! 야, 그런 거 함부로 쓰는 거 아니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laughs> 야, 그렇게 돌진, 야, 딜링 입히는 걸 그렇게 함부로 쓰면 안 쓰나. 자, 쿨감신부터 가지죠. 오케이, 쿨감 30%.
시인 작품.
아, 이 상태로 그거 맞추면은, 그 뭐냐, 너 뭐냐, 너 템 뭐냐? 자, 요거, 고속연속포 맞추면은 쿨감 40%가 돼요. 자, 쿨감 40%로 화끈하게 내려봅시다.
괜찮아, 괜찮아. 맞아도 돼, 맞아도 돼. 누가 이 덫 좀 밟아주면 좋겠다. 아, 이렇게 내가 심혈을 기울여 만든 덫이라고.
조금
뭐야, 저 누구야? 아, 초가스 아파.
아군이 포로왕을 소환했습니다.
누가 들어간 거죠, 지금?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이렇게 함부로 들어가시면 안 되는데.
역시
야, 빨리 타워나 부수자, 우리. 이게 타워 부쉈다.
파괴했습니다.
자, 여기다 덫 두 개 깔고.
없어지겠어.
자, 오케이.
자, 막장이죠?
아, 나 진짜 너 싫다. 너 싫다. 원래 궁극기는 쿨 돌 때마다 써주라 그랬어.
포로왕을 쫓아냈습니다.
근데 궁극기 쓰다가 내가 잘못하면 죽을 것 같거든요. 아, 저거 너무 아쉽다. 빵! 하나! 빵! 야하! 예측샷. 신나는구만.
수 없어.
아, 진은 궁극기 쓸 때가 가장 재밌는 것 같아. <laughs> 모두들 그렇게 생각하겠지만 진은 궁극기 쓸 때가 가장 꿀잼입니다, 여러분들.
그녀의 밖에 나오겠어.
아, 나도 어시 먹고 싶었는데. 아, 어시 먹긴 했는데 힐 먹고 싶었는데.
계속 피곤하지.
자, 집 가면 어차피 그거니깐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우리 오! 잡았어? 잡은 게 약간 신기한걸? 바루스가 뒤에서 poking만 하고 있는 것 같은데. 나 너무 아파. 나 너무 아파. 얘들 너무 무서워. 나는 코로나 잡아야지.
아군이 포로왕을 쫓아냈습니다.
오케이.
아군이 포로왕을 쫓아냈습니다.
오케이, 잡았으면 됐어. 아, 저것도 안 맞냐?
날뛰고 있습니다.
아니야, 덫부터 찍죠. 어차피 Q, 근접에서 Q 많이 안 쓰는데 덫부터 찍죠, 그냥. 얘 덫이 재밌는데, 아, 덫이 자꾸 안 걸리네. 아, 나도 힐 먹고 싶은데. 나 힐 잘 먹을 줄 아는데. 빵!
막을 수 없습니다.
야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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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만든 덫 없애지 마!
적팀이 포로왕을 쫓아냈습니다.
야, 힘들게 만들었는데, 덫을 얼마나 힘들게 만들었는데.
야, 덫으로 오지 말라고! 내가 덫을 얼마나 힘들게 만든, 뭐야. 이제 뭐하냐? 엄마! 오케이, 나이스. 힐링이 필요해. 난 네가 필요해. 빵! 아! 아무나 맞아라! <laughs> 아무나 맞아라. 난 왜 킬을 못 먹지? 아, 야, 이렇게 균형이 유지될 줄이야. 야, 킬하고 어시가 똑같아. 아, 아파, 아파. 어? 큰일 났는데? 자, 3, 2. 아, 야, 야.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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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제압되었습니다.
아, 괜찮아. 야, 템 많이 나왔어. 템 많이 나왔어. 이거까지 뽑을 수 있겠네요. 그 뭐냐. 곡괭이까지 뽑을 수 있겠네. 카타리나가 미쳤나? 누가 봐도 죽는 거 아니었나?
적팀 포로왕을
아싸. 아싸, 아싸. 아, 균형은 유지되어야 하는 거야. 굉장히 슬프군. 야, 포로왕, 이게 포로왕이 이렇게 막 밑에, 타워 밑에 저렇게 생기면 너무 좋아. 나 포로왕 갖고 왔다.
아군이 포로왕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일단 바루스장 죽으시고요. 너도.
미쳤다고? 예술이라면 당연한 거야.
<laughs> 아! <laughs> 왜 이러는 거야? 아, 왜 이러는 거야? 아, 궁기 사거리 봐봐. 아, 스턴만 아니면 그냥 튀는 건데. 아, 슬픈 것. 너무나 슬픈 것. 아,
아군이 포로왕을 소환했습니다.
킬 좀 먹어야 되겠다. 어디 한번 놀아보자. 차차차. 어야, 아, 아파요. 피할 수도 있었을 텐데 아쉽긴 하네. 이렇게 뛰어가자. 오면서 이상한 거 많은 것 같은데 착각인가?
포로왕을 쫓아냈습니다.
한 이쯤에다가 덫을 두 개 깔아두고 누가 저걸 맞췄는데? 설마 또 안 와? 들어와, 들어와.
아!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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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킬.
미안합니다. <laughs> 미안합니다.
적팀이 포로왕을 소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저 아쉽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즈리얼 AP인가요? 이즈리얼 AP네요. 아, 조심하긴 조심해야 될 것 같은데. 빵! 아, 포로왕부터 잡아야 돼. 포로왕부터. 포로왕이 굉장히 성가셔요.
포로왕을 처치했습니다.
뭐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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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초가스 왜 이리 아프냐? 아, 초가스 너무 아파. 초가스 인간적으로 너무 아픈 거 아니냐? 야, 암살을 하고 싶어도 암살이 안 돼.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아, 그게 안 되네. 아, 내가 감이 많이 죽었나 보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저들이
적
여기서 템 뭐 가지겠는데?
춤추는
템 그냥
아군이 당했습니다.
피바? 피바? 피바나 가자. 나 근데 피바 갔는데 나 이거 왜 두 개 샀냐?
이제 정신 차려야지.
아, 스트레스. 잡는 건데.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할만해, 할만해. 오케이, 나이스 샷! 하나, 둘, 셋. 누가 이것 좀 밟아주면 좋겠다. 아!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케이. 아, 저거 잡아. 야, 저거 잡아, 저거 잡아. 아, 저거 잡아. 안 되겠다. 따라가다 죽겠다.
아, 나 이거 평타 웬만하면, 어?
적을 처치.
어머나 어머나 이러지 마세요. 여자의 마음은 갈색랍니다. 안 돼요, 왜 이리요, 이러지 마세요. 더 이상 내게 오시면 안 돼요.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오, 짜릿한걸? 야, 내 거야. 아,
아군이 포로왕을
야! 빙고! 빠! <laughs> 아마테라스 가자. 내가 원하는 게 저거였다고. 내가 원하는 게 저거였다고. 덫을 두 개 깔면은 상대방이 와서, 아예 안 보인다. 빵! 방심하면 안 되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로왕을 처치했습니다.
후후후. 아, 덫을 두 개 깔고, 아, 덫을 두 개 깔고, 야, 미끼를 만들어. 야, 미끼를 만들어. 미끼를 굳이 안 만들어도 될 것 같기도 하고. 내가 먹는 건데. 야, 미끼를 만들어, 미끼를 만들어.
마무리.
소나 피 사는 거 봐봐.
포탑을
아, 게임 끝낼 거야? 얘들아, 게임 끝낼 거야? 아, 미끼, 미끼, 미끼. 야, 뒤에 있는 애들은 없애줄게. 아, 소나 겁나 세. 아, 나 여기서 끝내고 싶지 않아. <laughs> 얘들아, 나 이거 한 번만. 얘들아, 나 이거 한 번만.
포로왕을 소환했습니다.
이거 한 번만. 이거 한 번만. 놀게 해줘.
제압되었습니다.
아마테라스! <laughs> 아, 겁나 재밌네. 아, 나 저거를 계속 하고 싶었다고. 아, 저게 얼마나 재밌는데. 저렇게 사람이 죽어가면은 <laughs> 너무 재밌다고. 아, 재밌었다.
자, 여러분들, 자, <laughs> 이게 뭐냐, 너 뭐냐, 너 뭐냐. 자, 전설의 포로왕 꿀잼 진이었고요. 약간의 팁이라면은 아까 말했듯이 그 덫을 잘 활용했는데 제가 덫을 그렇게 많이 못 보여드린 것 같아서 아쉽긴 한데, 여러분들이 마지막에 보여드렸던 그런 장면들 많이 하시면서 재밌게 즐기시길 바랄게요. 여러분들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재밌게 보셨다면은 좋아요하고 구독하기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빠빠 빠빠빠빠빠빠.